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유엑스링크 홀더분들 일단 박수 한 번씩 치고 가겠습니다. 아, 멋지다! 유엑스링크 현재 지금 800원대, 조금 있으면 800원대를 바라보고 있는데 왜 박수를 쳐야 되냐면 지금 힘겹긴 하지만 보시면 하락 추세를 어떻게든 말아 올렸고 그 부근에서 지탱을 받으면서 시장이 올라와 주다 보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데, 물론 다른 종목들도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UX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전에 산타한테 배신당하고 좀 많이 힘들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모습이 감동이 좀 더한 것 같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간단하게 먼저 제가 한 말씀 올리면 저만큼 UX링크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지난 영상에서 12월 30일에 영상을 찍었었던 걸 보여드렸고 많은 분들이 화답을 해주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유엑스링크 추세선이 이탈이 됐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와줘야 투자자들의 불안 심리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거고, 그러면 앞으로 더욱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중요한 시점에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추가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UX링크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영상 풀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영상 시작 전에 지금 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그리고 문자로 자, 친구도 링크를 공유를 해도 되냐라고 여쭤보셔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편하게 공유하시라고. 지금 현재 재단에서 직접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요, UX링크를 한 개라도 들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재단에서 직접 100달러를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 기간이 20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다 보니까 지금 딱 오늘 날짜 기준으로 3일 남았죠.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은 반드시 신청하셔라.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재단에서 추가적으로 지급하는 게 15만원 상당의 USDT를 지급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해당 신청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하단에 보이는 010-6448-1845번으로 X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랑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이 담긴 동영상 파일 하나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문자를 주셨는데 해당 링크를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간헐적으로 문자가 몰려서 들어오게 되면은 아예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한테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는 빠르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엑스링크 현재 상황 보시면 지금 주봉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아슬아슬하긴 하지만 아주 괜찮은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15%가량 상승 중에 있는데 현재 보시게 되시면 어쨌든 추세선하고 계속해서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가 일전에 있었던 지지 라인을 한번 깨지게 되면서 지금 집중하지 않으면 업비트 삭제하고 몇 년 동안 기다려야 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빠르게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주면서 오히려 강한 슈팅으로 이어지지 않는 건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런 식의 강한 슈팅을 해버리게 되면은 그대로 쭈르륵 흘러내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지금 시점에서 바닥권을 다시 한번 더 잡으면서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 굉장히 좋은 모습 중에 하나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우리가 그러면은 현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언제 해야 되고 주의해야 될 건 뭐냐?
자, 일전에 고점에서 5,000원대에 잡으셨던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추가 매수를 반드시 필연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요. 지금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고 반등을 주고 있다라고 하지만 지금 제일 많이 올랐었던 게 뭐죠? 바로 바운스 토큰이죠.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1억 2천에서 가격 방어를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이 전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3배 이상 올랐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봤을 때 당장에 슈팅이 나왔을 때 5,000원까지 올라가면 좋겠지만 지금 시점에서 매수세가 그렇게까지 달라붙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지금 700원대에서 3배 잘 쳐줘서 3배예요. 자, 3배 이상 올랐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2,000원 수준입니다. 그러면 5,000원 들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2,000원까지 올랐다라고 해도 마이너스 50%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타점 멀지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보고 있는 건 지금 보여주는 상승이 양날의 검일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만약에 지금 상승을 하면서 내일 띄워주는 모습이 자, 추세선을 터치하면서 여기서 눌림목 구간으로 이렇게 우상향 패턴으로 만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제가 내일쯤에 자, 추가 매수 지금 들어가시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시점에서 아직 추세선하고 가까워졌지만 우리가 추세선을 타고 올라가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번 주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면서 결국에 빠르게 쏘기 전에 우리가 요 타이밍에 추가 매수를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뭐냐? 해당 화면을 보셨을 때 지금 유엑스링크가 우리가 일전에 쭉 쏘아 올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였어요? lockup 해제 일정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얘긴 즉슨 무슨 얘기냐? 다들 아시겠지만 1월 31일에 lockup 해제 물량이, lockup된 물량이 풀린다라는 얘기가 돌았었어요. 원래는 기존에 1억 7천 개의 토큰이었는데 1월 31일에 2배 이상의 물량이 풀린다라는 얘기가 돌았었었고 실제로 지금 보시게 되시면 3억 3천 개의 토큰이 풀려 있다. 그래서 1월 31일 날 2배 가까운 물량이 풀리다 보니까 이렇게 쭈르르르 흘러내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건, 자, 이제 조금 있으면 4억 개의 물량 4억 800개까지 맞춰야 됩니다. 그러면은 시장의 반등과 lockup 해제 일정으로 인해서 강한 상승을 주게 되면은 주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되겠어요? 요렇게 다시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해당 부분을 유엑스링크에서도 인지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사태를 종식시킬 수 있는 새로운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요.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번에 딥시크하고 손을 잡았었는데 유엑스링크 AI Growth Agent를 출시한다고 밝혔었죠. 지금 딥시크 V3와 접목된 AI 솔루션을 개발을 했고 생태계 파트너를 대상으로 30일 동안 무료 평가판을 제공하고 있죠. 자, 근데 해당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가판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번 달 중말쯤부터 시작된 거라 사실은 지금 현재 평가판이 끝나고 나면은 데이터를 종합 후에 추가적인 우리가 언론 이슈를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그 시점이 언제냐? 지금 부근에서 만약에 지금처럼 상승을 우상향하는 패턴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하다가 결국에 lockup 해제가 되는 그 시점과 더불어서 하락을 방어하기 위해 언론에 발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그래서 우리가 유엑스링크 측에서도 과거에 이런 식으로 5,600원까지 올라간 이후에 쭉 빠지는 패턴, 이것도 사실은 재단 입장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어찌됐건 유엑스링크 같은 경우에 쭉 우상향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 추세선 위로만 올라가 준다면 아마 엄청난 매수세가 붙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은 그 매수세에 힘입어서 쭉 올라가면서 결국에 lockup 해지 전에 한번 터치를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추가 매수하려고 하는 인원들 대응 정말 잘해야 됩니다. 해당 부분에서 유엑스링크가 신규 프로젝트를 발표를 안 하게 돼버리면은 결국에는 또다시 흐를 수도 있다. 그러면 추가 매수 혹은 신규 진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모르게 되면은 결국에 또다시 물려버리는 상황이 연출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의 목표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정과 그 다음에 세력의 목표가 관련해서 제가 정보방 내에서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실제로 개개인별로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UX링크의 이슈 사항들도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정보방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화면에 적어드리는 010-6448-1845번으로 X라고 한 통씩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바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고점에 있으신 분들 까먹지 마시고 반드시 평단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추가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재단에서 진행하는 100달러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급하고 있는 15만원 상당의 100 UXDT 요거 합치면 거의 30만원 돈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분 빠르게 신청하셔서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내가 UX링크를 한 개라도 들고 있다, 전부 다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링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는 010-6448-1845번으로 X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참여 링크와 그 다음에 정보방 링크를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